여호와의 유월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아, 간혹 우리가 특이한 아, 이런 이력을 가진 사람들을 아, 보게 됩니다. 참 가끔 특별하게 등장하는 그들을 보면 어, 좀 이상하고, 아니 이런 사람이 왜 성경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왜 이런 사람까지 이렇게 쓰실까 하는 의아함이 들 때가 있어요. 유대인의 혈통도 아니고요. 특별히 유대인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의 섭리에 사용되어지는 위대한 인물들이 있지요. 유대인과 가장 거리가 먼 사람들이고 하나님께 어, 헌신되어 구별된 사람들, 어, 그들을 찾으라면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리고를 정탐하는 그 정탐꾼들을 도와준 라합이 그렇지요. 그런 기생 출신입니다. 아, 유대인과 어떠한 연결점도 없는 여인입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정, 두려움으로 정탐꾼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여리고를 정탐하는 아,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여리고를 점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입성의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합니다. 또 어, 다른 사람을 찾으라면 아마 모, 모압 이방 여인 룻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는 어, 그처럼 놀랍게 쓰인 여인도 성경에 많지 않습니다. 훗날 보아스를 만나고 다윗과 예수님의 조상이 되니 얼마나 위대한 인물입니까? 특히 자신의 이름으로 된 성경을 갖고 있어요. <laughs> 이방 여인이면서 아무런 어, 하나님과 연결점이 없었던 여인이지만 그러나 훗날 역사 속에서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아갑니다. 너무도 특이하고 이상한 현상이 아닌가요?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들은 철저히 열두 지파를 중심으로 민족을 형성하고 신앙과 전통을 유지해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여인들이, 이방 여인들이 사건에서 알 수 있듯이 사실 하나님은 유대인만을 위한 구원과 구속사를 펼치는 분이 아님을 알고, 알게 됩니다. 구약 성경이 유대인 중심으로 집필된 것은 거기에 특별한 목적과 그리고 섭리 그리고 제사장 민족에 대한 아, 대표성을 띈 것뿐이지요. 바울은 이 사실을 분명히 밝힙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합니다.
자신의 신분과 혈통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전함으로 의롭과 의로움과 거룩함이 이르고 구원을 얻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헌신된, 열정으로 헌신된 사람들을 하나님은 쓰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한 모든 인생들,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시고 놀랍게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구약에서 증명한 내용이 오늘 유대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오늘 본문도 그와 비슷한 내용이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즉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에 누가 포함되었나요? 물론 야곱의 열두 지파와 그 후손들이 포함되어 있죠. 주를 이룹니다. 그런데 실제로 출애굽 공동체는 야곱의 후손들뿐만 아니라 애굽인들도 참여합니다. 또 많은 다른 민족들도 여기에 참여해서 함께 출애굽을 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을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제사, 예배하고 믿고 제사하고 하나님이 언약한 그 가나안 땅을 사모하며 나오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애굽의 우상과 문화의 삶을 단호히 버리겠노라 결단하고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결단하고 작정한 사람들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품에 들어온 다양한 민족들, 하나님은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선택하고 출애굽의 여정을 출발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고 구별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모른 척 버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여러분을 백성 삼고 영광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할 때 주께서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였느니라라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한 인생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 영원한 규례를 명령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명령은 명령을 크게 두 가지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이 유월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에서 이 예식을 지킬 것이다 하지요. 너희는 이 하나님은 이것을 반복해서 유월절 예식을 지키라 지키라 하십니다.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결단한 민족이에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인가요?
사실 저는 어, 시, 시, 지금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약의 많은 사람들을 신앙, 신앙인 위인들을 봅니다. 그들보다 제가 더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있다라는 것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실 오늘 출애굽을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이해도가 어찌 보면 전무한 상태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이끄시고 구원하실 것인지, 자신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 말씀하시고 나타나실 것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말씀해주고 계세요. 바로 오늘은 유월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려주십니다. 인생들은 유월절 예식을 지킴으로 종살이를 하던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유월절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유월절을, 유월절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됩니다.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며 악한 것들을 물리치시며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죠. 유월절은 앞에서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 말씀하듯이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대로 재앙이 넘어간다라는 뜻이에요. 광야와 홍해와 이 삶의 여정은 어찌 보면 재앙이 끊임없는 시기이죠. 그러나 유월절 하나님은, 애굽에서 유월절로 구원하신 하나님은 그 모든 인생 속에서 건너 재앙이 넘어가게 하시는 은혜 베푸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죽음의 사자가 애굽에 임했을 때 전국은 통속, 통곡과 비명소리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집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며 유월절을 지킬 때에 그 백성들에게 무서운 심판에서 구원을 얻지요. 유월절을 통해 죽음과 심판, 재앙이 사라지게 하는 분이 누구인가요? 그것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애굽과 세상은 죽음의 땅이며 파멸의 문화입니다. 비록 그곳에서 잘 살고 풍부하고 평안한 것 같지만 공중권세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고 파멸과 죄악과 우상으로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곳입니다. 인생들을 파멸과 죽음의 늪에 빠지게 하지요. 절망과 슬픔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죽어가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유월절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죽음을 넘어서고 그것을 극복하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고 파멸과 사망이 없는 소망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애굽을 넘어서게 하신 하나님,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하십니다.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구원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란 사실이죠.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실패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평안과 안정됨을 누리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구원받았으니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마음껏 살아갑니다. 결국은 반복하여서 실패를 하지요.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고 불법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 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식을 지킬지니라. 홍해에서 애굽에서 지켰진, 지켰던 그 유월절 예식을 가나안에 와서 더 온전히 지켜라 하십니다. 예수 믿음을 품고 구원 얻고 은혜 얻었을 때에 믿음의 성도들은 더욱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은혜와 십자가의 보혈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땅 세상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광야와 사망의 땅 세상을 믿음으로 이겼던 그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죠. 광야의 고통 중에도 지키고 보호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평안할 때에 더욱 신실하게 의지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동행하며 유월절의 구원을 지켜야 합니다. 바울도 우리에게 이와 같이 권면합니다. 항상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로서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혹시 교만하지 않을, 않을까라는 염려와 두려움으로 거룩한 영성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로 가나안 백성으로서 교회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 거룩함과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구원을 지키고 이루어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이 유월절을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세요. 부모 세대가 믿음으로 열심히 유월절을 지켜갑니다. 하나님을 경배할 때에 음, 자녀들은 어떤, 어떻습니까? 믿음을, 그 부모의 믿음을 배우게 되죠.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엇입니까? 질문해요. 유월절 구원의 섭리를 깨닫고 생명 얻은 인생들이 이제는 자녀에게 그 유월절에 하나님의 유월절을 가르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가르침은 얼마나 철저해야 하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게 돼요. 유대인들은 이 말씀 근거로 해서 자녀 교육을 정말 철저히 하죠. 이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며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온 가족이 부모의 증언을 들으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묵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찾고 경배하죠. 부모와 자녀가, 자녀들이 유월절 예식을 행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경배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잘 알듯이 역사 속에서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가르치라는 이 신앙 교육에서 믿음에서 실패합니다. 여러분, 출애굽, 어, 출애굽 첫 번째 유월절을 행한 이후에 약 백, 천오백 년이 지난 뒤에 하나님은 실패한 유대인들 그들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해서, 온 인생들을 향해서 참된 유월절 양을 보내주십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양이 되셔서 십자가를 짊어지셨지요. 주님께서 직접 유월절 희생양으로 오셨습니다. 온전한 유월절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십자가를 짊어지기 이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하면서 이 유월절 언약을 가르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얼마나 주님이 이 유월절을 가르치기를 원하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사명을 주셨지만 그들은 그 사명을 망각하고 잊어버립니다. 그러니 직접 하나님께서 오셔서 내가 이 유월절을 가르치겠다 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너희가 깨달아라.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보호와 죽음을 넘어서는 이 유월절을 가르치겠다. 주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출애굽의 구원을 위해서 유월절 양을 먹었던 것처럼 주님은 십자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진행합니다. 이날 주님은 새로운 유월절 언약을 세워주십니다. 유월절 양이 아니라 주님의 몸과 살입니다. 주님의 피와 살로 유월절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라. 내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잔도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새 언약, 이것이 바로 새 유월절 언약인 것입니다. 참된 유월절 언약은 주님의 살과 피로 맺어진 십자가이며 어린 양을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로 먹고 마시는 성만찬인 것입니다.
유월절 양이신 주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성도들은 죽음과 사망의 권세가 넘어가는 참된 구원을 얻습니다. 구약에서 유월절 양을 해마다 잡으며 구원을 간구했지만 예수님의 피에 흘리심은 영원한 구속의 언약입니다. 생명 얻기 위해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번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취소되거나 미뤄지지 않는 영원한 보혈의 언약입니다. 우리가 유월절 언약을 생각하며 이 성만찬을 하는 것은 그때그때 구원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기념하며 그 구원 얻음을 기념하며 죽음이 넘어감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러한 예식인 것이지요. 주님께서 새 언약을 제정하신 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죄사함의 은혜와 구속의 은혜를 얻었습니다. 주님의 대속의 구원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새 언약의 유월절을 가르치라 합니다. 재앙과 죽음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들이 죽음을 넘어가는 거룩한 예식, 생명의 예식을 가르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구속의 은혜를 여러분 자녀들에게 유언처럼 수시로 남기십시오. 가르치십시오. 그들이 살아가고 그들이 죽, 그들에게서 죽음이 넘어가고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가 있는 것은 우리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대를 이어서 유월절의 의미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붙잡고 경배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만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가 사는 길입니다. 여러분, 특히 이번 주일은 우리 세계 성만찬 주일이에요. 아, 시월 첫째 주가 세계 성만찬 주일입니다. 거룩한 성만찬에 참여할 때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손을 붙잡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유월절 양으로 오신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자녀들에게 교훈하십시다. 가르치십시다. 경건한 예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에 자녀들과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구원의 감격을 그들이 깨닫게 되도록 나누는 시간이 되게 하십시오. 의무적으로 참여하는 예배가 아니라 죽음과 멸망이 넘어서는 유월절의 예배임을, 생명 얻음을 여러분 교훈하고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름 없었던 그 무명한 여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믿음의 역사를 이룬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와 자녀 세대들, 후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능력의 삶을 깨닫고 살아나는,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러한 생수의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백성 되기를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붙잡고 우리에게 맺으신 새 언약을 붙잡고 살기로 결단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하나님 명, 말씀대로 순종하며 또한 가르치며 이것을 붙잡고 나아가는, 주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를 붙잡고 감사하며 묵상하며 이제 이것을 나의 자녀들에게까지도 감동으로 전해지도록 그들의 삶이 이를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하며 나가게 하소서. 말씀 가운데로 교훈하며 나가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이것이 사는 길이며 생명 얻는 길임을 믿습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 더하소서. 붙잡으시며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담대히 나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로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응답의 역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